매일말씀기도 사복음서 십사화 니고데모와의 대화 일부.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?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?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. 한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, 즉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물로 씻기듯 사람을 더러운 죄로부터 정결케 하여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재창조하는 성령님의 구원 사역을 말합니다. 이러한 성령님의 사역에 대해 하나님은 에스겔서에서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. 첫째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, 라는 말씀처럼 성령님은 물로 씻기듯이 우리 죄를 씻겨주십니다. 둘째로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, 라는 말씀처럼 성령님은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십니다. 셋째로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. 라는 말씀처럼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계명을 싫어하는 우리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싶게 만드십니다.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역사입니다. 그 결과 우리는 거듭나게 되어 영적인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과 이어진 존재가 되었습니다. 자기 욕망의 노예에서 하나님 닮아가려는 자녀가 된 것입니다.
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아버지께서 저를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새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처럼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된 옛사람의 습관을 버리려 하지도 않고 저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열심히 구하지도 않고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제 안에 하나님 닮아가고 싶어 하는 새 생명을 주셨음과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더 이상 지체치 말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옵소서. 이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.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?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려 행하신 세 가지 일은 무엇입니까?